Merry Christmas 빛님들, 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어제 뜨거운 인사로 또 함께 사랑을 나누고 어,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빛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어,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빛으로 환하게 비춰주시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있는 모든 어둠과 또 혼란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듯 어, 창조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빛으로 창조하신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어, 어둠은 그 자체가 실존하는 것이 아니라 빛이 없는 그것이 바로 어둠이란 사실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흑암과 혼돈과 공허를 몰아내시고 이 땅을 하나님의 창조물들로 채워 넣으셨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을 어, 자신들의 이 생활의 터전에서 몰아냄으로 인해서 인간의 삶 속에는, 이 온 세상 속에는 다시 어, 빛이 몰아내지는, 그러니까 빛을 쫓아내버린 그런 결과를 초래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도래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몰아내는 것, 그러니까 기독교적인 용어로는 죄라고 하는 것, 그것이 이 땅에 들어오자 이 세상은 어둠과 흑암과 혼돈과 공허로 다시금 뒤죽박죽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은 온통 부정적인 일들과 어, 고통이 찾아오기 시작했고요. 하나님께서 처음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어, 아름답고 행복하고 정말 하나님의 그 평화를 담아내는 그 공간으로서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세상, 하나님 없음으로 흘러가는 세상이 돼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처음 이 세상에 오셨을 때의 모습이 딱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몰아내 버렸을 때 이 세상의 모습은 어떠했느냐? 말 그대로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상태였습니다. 어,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서 살아갔고 또 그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는 어, 다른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때 함께 저주를 받은 어, 이 땅 역시 어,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가 노력한 만큼 결과를 내놓지 않는 어, 이상한 세상이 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던 그 풍요롭고 아름다웠던 세상과는 너무나도 멀어져 버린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읽었던 성경 말씀에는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시작했죠. 그러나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인데요. 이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바로 함께 계셨던 그 흑암과 혼돈과 공허를 몰아내셨던 바로 그 하나님이란 사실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흑암과 혼돈과 공허로 가득 차 있던 이 세상에 어, 하나님을 몰아내버린, 하나님이 주인 되셔야 했던 이 세상에 누가 찾아오셨냐면 바로 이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하나님을 가리켜서, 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빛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자기를 몰아냈던, 자기를 자신들의 삶에서 몰아냈던 그 세상에 하나님 없어도 괜찮아요. 하나님 없어도 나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없는 것이 훨씬 편하고 자유로워요 라고 이야기했던 그 세상에 하나님께서 빛으로 다시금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이 어두움을 밝히기 위해서 빛까지 찾아가야 한다면 얼마나 어려울까요? 우리는 태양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어, 그곳은 너무 멀기도 하고요. 또 너무 뜨겁기도 합니다.
우리가 태양까지 다가가려면 우리 생에는 다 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빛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은혜입니다. 어, 기독교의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서 몰아내고 하나님 없이도 우리 삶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라고 그 고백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에게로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빛이 세상에 왔으되 세상이 그 빛을 싫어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 빛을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어두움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어두움이 얼마나 어두운지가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것은 언제나 기분이 좋지 않죠. 누군가가 나를 칭찬해 주길 바라지 나의 허물과 나의 문제점을 드러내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경우에는 조금 다르다는 사실 우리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속에 어, 암덩어리가 있는데 그것을 계속 감추고 어, 마약성 진통제만 계속 복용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네, 결국 죽고 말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속에 있는 그 치명적인 어두움을 드러내는 것이 어, 수술을 해야 할 정도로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작업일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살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선다는 것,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어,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그 빛으로 내 속에 있는 어둠을 드러낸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우리가 어, 그 빛을 받아들일 때, 우리 속에 있는 이 해결해야 할 어두움을 하나님 앞에 꺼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오셔서 그 창조하셨던 빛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두 가지 반응, 그러니까 한 가지 반응은 이 빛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어, 반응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 반응은 이 빛을 받아들이고 내 삶의 어둠을 드러내며 창조하시는 그분께 나를 맡기는 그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빛을 영접하지 않았지만 십이 절 말씀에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말은요, 어, 단순히 아버지와 아들로 비유된 어, 이것을 넘어서서 어, 내 존재의 근본 자체가, 근원 자체가 하나님으로 바뀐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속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명의 근원이 어, 생겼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어, 이 세상은 powered by 하나님, 하나님으로서 작동하게 되어 있는 세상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의 존재 자체도 그래요. 우리를 만드신 분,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우리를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처음 의도하셨던 그 인간성을 회복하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을 쏙 빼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그 속에 가장 중요한 어떤 어, 앙금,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그러나요? 아무튼 속빈 강정이라고 그러나요? 네, 마치 그런 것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요, 그 빛이, 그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나라는 존재의 근원이 생겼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명이 어떤 근거 없는 어디서 뚝 떨어진 생명이 아니라 진짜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서 이 세상, 나를 처음 만드신, 사람을 디자인하신 그분에게로 돌아갔다. 그분에게 어, 이 생명을 부여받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에 예수 그리스도 세상의 빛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어떤 마치 우리가 예수님 세상의 빛 하면 막연하게 어떤 무슨 빛일까? 그 빛이 무슨 빛인지는 모르겠지만 빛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냥 어, 관용처럼 쓰는, 관용구처럼 쓰는 예수 그리스도 세상의 빛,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요. 단순히 그런 용도로 쓰는 어, 예수 그리스도 세상의 빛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몰아낸 세상 속에, 하나님을 몰아낸 나의 삶 속에, 그래서 여전히 흑암과 혼돈과 공허로 가득 차 있는 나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이 어둠을 몰아내시고 내 속에 있는 모든 혼란한 것들을 잠재우시며 내 속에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신 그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시작하면서 창조 이야기를 다시 한번 더 반복하면서 새롭게 창조되어야 할 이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말씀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춰주신 그 빛은요, 하나님을 드디어 우리 삶 속에서 인식할 수 있게 해주신 빛입니다.
우리의 자연인으로는 우리의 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에 있는 상태 속에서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에 대한 필요를 전혀 느끼지 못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비로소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심으로 우리가 누구를 인식할 수 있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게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다시 우리 삶 속에 초청할 수 있게 되며 죄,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 삶에 몰아냈던 것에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몰아냈던 하나님을 예수님 덕분에 다시 우리 삶에 초청할 수 있는 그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그런 날입니다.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 비치기 시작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기 시작한 날입니다. 어, 흑암과 혼돈과 공허를 우리 삶 속에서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 속에 비춰내시며 어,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그 혼란스러운 삶 속에서 떠나서 이제 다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모셔올 수 있게 된 그 가능성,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가능성을 열어주신 날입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속사람에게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빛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받아들이시고 여러분들 속에 있는 그 흑암을 이 빛이 몰아내 주시기를 바라며, 또 우리 삶 속에 모든 정리되지 않은 어둠과 또 혼돈과 혼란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정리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 삶 속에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으로 비춰주셔서 우리의 속에 있는 모든 어두운 것들을 몰아내시고 질서를 창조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몰아내버렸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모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내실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진짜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시고 우리의 생명의 근원으로 다시 돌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전합니다. 어, 빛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밝히 비추시고 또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새롭게 창조하시며 무너진 나의 삶과 나의 속사람과 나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회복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하신 여러분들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